저는 작년에 예산심의 때 언급하고 말씀드렸던 질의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네.
그때 말씀드렸던 내용이 그 미세먼지 경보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예.
경기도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조례가 만들어지고 그 경보 권역에 있는 주민들께 이제 문자나 알림톡으로 이 부분을 안내를 하고 있었는데요.
네. 네. 네네. 네.
사실 저는 이 부분을 좀 예산에 대한 좀 더 세심한 검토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천십육 년 당시에는 미세먼지가 굉장히 민감했었고 그리고 정보가 공개가 잘 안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경보, 경보 시스템이 의미가 있었지만 지금은 지난 팔, 구 년 동안 많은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우선 보건환경연구원에서도 미세먼지를 측정한 것을 온라인상에 공개를 하시죠.
예예.
그리고 이 공개된 정보 중에서 난 경보를 문자로 받겠다라고 신청한 도민들께 따로 문자를 보내드리는 시스템이죠.
음. 네. 예예. 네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일정 부분 정보에 대한 중복된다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자 서비스가 무료가 아닙니다. 문자 서비스 하나당 그 삼십삼 점 칠 원이 들어가고요.
예예.
알림톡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사 점 팔사 원이 들어갑니다.
네네.
다시 말해서 그 도민들께서 신청을 하면 계속 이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네네.
근데 제가 의심하고 그러니까 문제를 좀 제기하고 싶은 부분은 만약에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경보를 받겠다라고 체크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내가 그걸 해제하지 않는 한 계속 문자가 발송되겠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지금은 미세먼지에 대해서 민감도가 이 십육 년도보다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보건환경연구에서는 지속적으로 예산을 써야 되는 상황밖에는 안 되는 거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그 대한 그 부분을 좀 검토를 요청드렸고, 두 번째는 물론 안전과 위험에 대해서 도민들께 알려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미세먼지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어, 이게 발생했다고 해서 지금 바로 내가 어떤 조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에 들어가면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아직까지 미세먼지 경보로 인해서 일 년에 일억 원 정도의 예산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작년에도 한번 검토를 부탁드렸는데 올해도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원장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이제 예, 의원님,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사실은 미세먼지가 발생했다고 해서 그 고농도로 발생했다고 해서 당장 내가 이렇게 좀 물론 예민한 사람은 이제 바로 이제 목부터 이렇게 그런 거 불편함을 느낍니다.
음.
근데 사실은 미세먼지로 해갖고 어, 전 세계 조기 사망자가 굉장히 많은데 한국이 거기에 굉장히 앞순위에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이게 보이지 않게 이렇게 이게 숨은 뭐라 그럴까 그 살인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오존 같은 경우에는 오존은 냄새 나는 것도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오존이 경보가 발령됐어도 이분들이 전혀 모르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미세먼지보다도 오존이라는 게 더 우리한테 그 선진국에서는 더 오존, 오존이 더 위해성이 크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존이 발생했을 때 내가 아, 이 경보가 발령되면 아, 내가 실내로 들어간다. 실외에 있다가 실내로만 이렇게 들어가도 오존에 대해서 안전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그리고 저희가 이거는 저희가 이제 뭐 저기 매일매일 물론 이제 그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앱을 깔아서 이렇게 보기도 하십니다. 보기도 하시지만 저희가 주로 문자 서비스 하는 거는 사실 노인층이 되게 많으세요. 왜냐하면 그런 거에 익숙, 앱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 거고, 그다음에 저희가 관계자들한테 보내서 아, 미세먼지가 했으니까 어, 어린이 시설은 이제 야외 활동 하지 말아라 이렇게 다 관계자들한테 통보를 해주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근데 방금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논리가 맞다고 하면은 이거는 경보를 선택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 권역에 있는 모든 사람한테 전달이 돼야 되는 겁니다.
네.
만약 그만큼의 미세먼지랑 오존이 위험하다면은 내가 선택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 그 정보가 가야지만 성립하기 때문에 어.
예, 이제 음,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저희가 그, 그 교통 그 교통 저기 대기오염 전광판이 지금 거- 뭐, 예, 도, 도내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버스 자막 뭐 이렇게 뉴스에서도 자막 그래서 계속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와 달리 지금은 여러 방송 매체라든지 말씀하신 그 전자 게시판 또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여러 방식으로 이 정보를 도민들께 전달하고 있으니 그냥 이천십육 년도에 만들어졌으니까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 게 아닌지 그 효율성과 효과성에 대해서 한번 검증을 해달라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만약에 그게 검증을 해서 이게 필요 없다면은 일억 원의 예산을 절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일억 원의 예산으로 아까 전에 오준환 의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오히려 연구원에 연구를 할 수 있는 예산으로 쓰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천, 그 작년에 그 제가 그 예산심의랑 행감에서 보건연구원에 부탁드렸던 거는 사실 이렇게 그냥 행정적으로 요식행위로 나가는 예산을 검토를 부탁드렸고 또 하나는 연구 예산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거였습니다. 그 당시에 어, 원장님께서 대답, 그 답변하시기도 어떤 별도의 예산이, 연구 예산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저런 예산을 모아서 연구활동에 쓰고 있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보건환경연구원이 장기적인 어떤 미래 비전이라든지 거기서 함께 일하시는 이백오십 명이 넘는 연구원 분들께서 내가 하고 싶은 연구, 그리고 팀 단위라든지 그 본부 단위에서 하고 싶은 연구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올해 예산도 사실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원장님께서 줄일 건 좀 줄이고 그리고 연구원들을 위한 연구 분야에 좀 더 많은 예산이 돌아갈 수 있도록 좀 고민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쨌든 지금 저희도 채널을 마- 다양하게 이용해서 이제 알림톡을 해갖고 지금 저기 단가를 차- 굉장히 낮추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그런 카카오 채널을 쓰지 않는 분들한테는 이게 또 알림톡 서비스를 백 퍼센트 다 할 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직까지 문자가 남아 있는데 일단 올해 처음으로 시행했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도 더 시행을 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어 이제 올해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한 사십, 사십 퍼센트 정도 저는 불용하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그거를 줄일 수 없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미세먼지라는 상황과 오존 발생 상황이 오존은 지금 급속도로 저희 증가하고 있는 상, 사, 상태고 또 미세먼지도 이 뭐 그 저기 중국의 경제 상황과 그다음에 또 기후에 대한 그런 변화 상황으로서 증가할 수 있는 상황이라 지금은 어 일단은 조금 보류를 한 상태인데 예.
네. 아, 근데 저는 문제 지점은 미세먼지가 줄어들고 오존이 줄어들어서 환경적 개선돼 가지고 경보를 할 상황, 그러니까 경보할 일이 없다.
네네.
그래서 예산이 줄었다. 이거는 당연히 그 동의하고 좋아, 좋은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문제 제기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그 어르신들의 문제다. 그럼 육십오 세 이상은 다 해드셔야 되는 겁니다. 이 현재 우리 정책 지금 설계로 봤을 때는 좀 더 이 정보에 민감하신 분들이 한번 클릭을 한 거고요. 해달라고. 그리고 클릭을 한 다음에 해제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비용을 지불할 어떠한 이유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을 체크해 달라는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문자 서비스에서 알림 톡으로만 전환을 해도 예산이 칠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아마 지금 이거 매번 똑같은 산정법으로 금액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이 문자에서 알림톡으로만 전환해도 칠분의 일로 예산이 감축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검토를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검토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